요런 방향으로 요렇게 발생할 것이다.
공식의 의미를 들어 유도하쌤. 공식 외우지 말고 유도하쌤.
안녕하세요. 저는 만두쌤, 아이고 유도하쌤, 평행한 두 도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입니다. 우리 전기기능사 관련 공부하시는 분들은 결론적으로 여기 제시되어 있는 이 F 공식 두 가지를 시험장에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또 외우기가 또 고통스럽죠. 그래서 나는 이거 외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 유도하쌤 유도 과정을 알면 외우지 않고 외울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것은 우리 프랑스의 물리학자인 앙페르가 실험을 통해 다음과 같이 밝혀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두 개의 직선 도체가 아래 그림과 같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요 도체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어떻다면 같으면 이 도체끼리는 신기하게도 서로 끌어당긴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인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만약 반대 방향으로 흐른다면 서로 반발하는 힘이 작용한다. 척력이 작용할 것이다. 신기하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힘이 얼마냐? 요 F는 요렇게 1번, 2번 공식만큼 힘이 작용한다 라고 이어지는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의 목적은 요 공식 가져가는 것이죠. 한번 1번 전류의 방향이 같아서 인력이 작용하는 전류의 방향이 같은 경우를 같이 그림을 통해 이해하고 요 공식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우리 근데 이 힘을 구할 때 좀 전제할 것이 무엇이냐면, 보통 단위 길이에 대해서 단위 길이 하면은 우리 1m죠? 1m당 그때 작용하는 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자 어떻게 이 공식이 유도됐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무한히 긴 도체 두 개를 떠올려 주시고요. 전류의 방향이 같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류가 1번 I1이 흘렀다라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도체 1번이 되겠죠? 오른쪽은 도체 2라고 하고 전류 I2가 같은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흘렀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도체 1번에서 한번 살펴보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요. 자, 그럼 전류가 흐르면 뭐가 발생한다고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자속이 요렇게 만들어질 것이다. 어떻게요? 우리 앙페르의 법칙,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요런 방향으로 요렇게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2번 이 파란 색깔은 자기장, 즉 자속이 되겠죠? 자속이 발생할 것이다. 무엇에 의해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또는 오른손 법칙이라고 하죠. 짠 하고 지금 보여드리듯이 엄지를 전류가 흐르는 방향, 나머지 네 손가락을 감는 방향은 자속, 자기장이 발생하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도체 2번 입장에서 보면 도체 2에서 자, 요렇게 지금 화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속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우리 화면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 모습을 표현할 때 이렇게 X, 크로스 모양을 쓰는데요. 우리 화살의 뒤 깃털 모습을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3번 도체 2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속이 나타날 것이다. 그럼 여러분들 이 상황을 보면 4번 자속이 있는 공간에서 도체에 전류가 흐르면 신기하게도 힘을 받습니다. 힘을 받는다. 무엇에 의해서? 우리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었죠. 우리 전동기의 원리를 표현할 수 있는 왼손 법칙이 적용될 것이다. 짠 하고 제가 가져왔는데 FBI로 기억하자 그랬죠? 자, 이 왼손 법칙을 요 그림에 적용해 보면 요 들어가는 방향을 검지 요걸로 두고 세 번째 손가락 전류의 방향을 요쪽으로 두면은 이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왼쪽이 되겠죠? 아, 그래서 우리 왼손 법칙에 의해서 이 도체 2는 왼쪽으로 요렇게 힘을 받을 것이다. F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를 빨강 색깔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요렇게 지금 요 방향. 따라서 이 힘의 크기가 얼만큼 되겠느냐, 이것이 지금 우리가 공식으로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 목표를 정확하게 설정하시고요. 물론 같은 방식으로 이 도체 1에도 적용해 보면 이 도체 1도 요렇게 힘이 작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는 것이 설명이 되는 것이고요. 그럼 그 힘이 구체적으로 얼마냐? 5번 이 힘 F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플레밍의 왼손 법칙 할 때 도체에 작용하는 힘 F 공식 하나 가져가자 그랬었죠? 그것이 뭐냐면 BIL sin 세타였습니다. B는 I는 흐르는 전류, L은 도체의 길이, 요 세타는 자기장과 전류가 이루는 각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자속밀도,
자, 차근차근 써보면요. 우리 지금 전제가 무엇이냐면 단위 길이 1m 당 작용하는 힘을 구하는 겁니다. 따라서 L은 1m로 두겠다라는 얘기고요. 우리 사인 세타를 살펴볼 건데 지금 세타는 자기장과 전류가 이루는 각도죠. 90도죠. 그래서 사인 90도다. 사인 90은 1입니다. 따라서 요게 일단 요 쉬운 값들을 넣어보면 BI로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명확히 해야 될 것은 요때 이 I는 누구죠? 이 I2죠. 그래서 여기 I는 I2로 쓸 수가 있겠다. 자, 는 하고 이제 우리 자속밀도 B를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자속밀도 B는 mu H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여기서 이 mu는 투자율이랬죠. H는 자기장의 세기다. 자, 그런데 이것은 mu 제로 mu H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우리 지금 이 공간이 진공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진공에서는 우리 비투자율 mu S 이것이 1이라 그랬었죠? 그러면 mu 제로만 남기 때문에 진공에서의 투자율 mu 제로 H 이렇게만 우리가 써볼 수가 있겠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자, 이 무한직선 도체의 자기장의 세기 공식 우리 했었죠? H는 2파이 R분의 I다. 이것을 가져가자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 H는 누가 만들어낸 것이죠? 요 도체 1이죠. 도체 1이 만들어낸 요 자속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때 전류 I는 I1을 써줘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2파이 R분의 mu 제로 요거 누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I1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다. 따라서 종합해서 요 B 자리에 넣어서 써보면 2파이 R분의 mu 제로 I1에 I2가 되고요. 자, 이것을 좀 이쁘게 따로따로 분류를 좀 해보면 2파이 R분의 mu 제로의 I1, I2다. 그리고 힘 뉴턴인데 단위 길이당이니까 per 미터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따라서 요 과정에 의하여 최종적으로 요런 공식이 유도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앞에 공식들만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다면 요 공식 이렇게 유도해서 쓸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 공식을 외워야 되는 고통이 줄어들 것입니다. 이렇게 유도하는 과정을 여러 번 연습장에 스스로 반복해 보시면요, 금방 이렇게 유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 1번 공식을 인정해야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요 2번 공식 어떻게 나오는지 바라보겠습니다. 요렇게 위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지금 F는 2파이 R분의 mu 제로에다가 I1, I2 이렇게 우리가 인정을 했었죠. 자, 근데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상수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2파이 알고요, mu 제로 값 우리가 알고 있죠. 따라서 노란 색깔은 계산 처리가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따로 써보면 2파이 분의 뮤 제로에다가 R분의 I1, I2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 주시고, 우리가 뮤 제로는 얼마냐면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이다. 이것을 우리가 외우자라고 했었어요. 자, 그럼 요 자리에 넣으면 요렇게 2파이분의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 그리고 R분의 I1, I2가 되는데, 자, 시원하게 사라지죠. 딴딴 2가 되고, 남는 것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 그리고 나머지 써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요 2번 공식은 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는 것이 이 이유 때문이다. 나머지 R분의 I1, I2 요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다. 이것이 요 두 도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체적으로 값으로 구해보고 싶다면 여기에 값들을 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간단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전기기능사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는데요. 자, 5cm 간격, 이거 뭐냐면 R 값이죠? 근데 우리 미터 단위로 해야 되니까 0.05m구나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고, 자, 2번 두 개의 평행도선에 10A의 전류가 어떤 방향이냐면 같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뭐죠? 같은 방향이니까 인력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발생할 것이다. 예측을 해주시고, 자, 마지막에 묻는 것은 도선 1m당 단위 길이당 발생하는 힘의 크기를 구해달라. 자, 그럼 여러분들은 F는 뭐였죠? 결론적으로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 거기에 R분의 I1, I2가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상황은 짠하고 두 개의 평행 도선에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10A 전류가 흐르는 상황이고요. 서로 끌어당기는 힘 F가 작용할 것인데 요 거리가 얼마라 그랬냐면 0.05m다 라고 해서 이것이 R 값이 되겠죠? 요렇게 따라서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에 R은 0.05고요. 여기에 10 곱하기 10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는하고 정리를 하면 0.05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 쓸 수 있겠죠? 여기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에 10 곱하기 10은 10의 제곱 이렇게 이쁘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고, 자, 여기 지수끼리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기죠? 그럼 10의 마이너스 5가 되고 요거랑 요거 나누기는 서로 빼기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처리를 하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제곱이 되고요. 앞에는 5분의 2인데 소수 처리하면 0.4 이렇게 되겠네요. 자, 0.4 다시 표현하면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제곱인데 지수끼리 곱은 더하기 하면 되니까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가 될 것이다. 따라서 이거 보고 정답은 2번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전류의 방향이 반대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되겠죠. 도체 1에 이렇게 흐르는데 반대로 I2가 이렇게 흐르는 경우가 되겠네요. 자, 그럼 도체 1에 이렇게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흐르면 짠 하고 우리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자속이 발생한다고 했고, 이 도체 2 쪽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이 될 것이다. 자, 여기에 우리 왼손 법칙을 적용해 보면 어떻게 되죠? 힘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F 이렇게 작용하게 되겠네요. 이렇게 빨강 색깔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 도체 1도 유도를 해보면 힘이 이렇게 작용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반대면 서로 반발하는 힘이 작용할 것이다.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했쌤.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쌤. 고생했쌤.
공식의 의미를 들어 유도하쌤. 공식 외우지 말고 유도하쌤. 외우지.